그 다음 갑니다. 자, Mini Test 일 강 십이 번이고요. 해석 안 하죠? 있습니다. 복수니까 복수 주어 나오겠죠? 많은 이유들이 있어요. 왜 주어가 동사인지에 대한 많은 이유가 있어요. 왜 다이어트가 어, 성공적인지 못하는지에 대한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성하세요. 이런 겁니다. 저도 반성하셔야 됩니다. 반성해야 됩니다. 다이어트 하, 하십니까? 여러분? 해? 너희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다이어트를 해? 네? 하지 마세요. 고등학교는 다이어트 할 필요 없어. 언제 하면 돼? 언제 하면 좋을까? 다이어트는 딱 대학교 결정 나고 대학교 입학할 때 거기까지 그 시기 있지? 그 시기까지 열심히 빼시면 됩니다. 알겠죠? 지금은 여러분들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대학 가기, 대학 결정 날 때까지는 조금 머리도 좀 한 삼 일에 한 번씩 감고 어, 좀 더럽게 다니고 누가 봤을 때 어우 쟤 말 안 걸어야지 뭐 이렇게 생각나게끔 그렇게 하면 오히려 좋아. 왜? 말 안 거니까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그지? 대충 입고 다니시고 어? 여기 막 김치국물 막 흘린 거만 이렇게 갖고 다니시고 좀 병신같이 사세요. 알겠죠? 좀 병신같이 사시면은 어, 여러분들 조금 어, 대학은 조금 어, 좋아질 수 있어요. 알겠죠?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한지에 대해 고등학교 생활에서 뭐가 중요한지를 잘 보세요. 남들한테 보이는 게 중요한가? 나의 내실을 쌓는 게 중요한가? 내실 쌓는 게 중요해요. 자, 어쨌든 다이어트가 성공적이지 못한 많은 이유들이 있어요. 그럼 이제 그 이유를 설명해 줄 텐데 다이어트 계획들은요, 특히 those예요. 그럼 요거는 동격으로 갈 확률이 높아요. 그것들이야. 다이어트들, 다이어트 plan들. 근데 그것은 result in입니다. 자, result in은 제가 result from이랑 result in은 많이 알려드렸죠. result 다시. 자, 그냥 빨리 갈게요. result in과 result from의 차이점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result in은 자, result in은 주어, 주어가 목적어의 결과를 낳는 거고요. result from은 목적어로부터 주어의 결과가 나온다라고 얘기했었어요. 그죠? 그럼 어떠한 결과를 낳는 다이어트 플랜이냐면은 아주 엄청난 손실이야. 그럼 여기서의 손실은 살 빼는 거지. 그러니까 대량 체중 감소가 엄청난 결과를 낳는 그러한 것들이야. 즉 갑자기 확 빼지는 거. 특히나 그러한 다이어트 플랜들은요, 수반하고 있습니다. 뭐를요? 자발적인 starvation. starvation은 굶주림이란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자발적으로 굶주리는 것을 수반한다라는 거야. 갑자기 살 빼려고 하면 뭐 하면 돼? 안 먹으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지?
자, low fat 다이어트면요. 저지방 식단이라고 보시면 저지방 다이어트. 그것은요, 제거하는 건데요. 요소들을 제거합니다. 우리의 음식 속에 있는 요소인데요. 자, 그것은요, 가지고 댕겨요. 맛을 가지고 댕긴대요. 그리고 강화시킨대요. 병렬 구조는 carries와 enhances가 병렬 구조로 왔다고 봐야 됩니다. 왜? eliminate라는 동사는 s가 안 왔죠. 왜? 복수니까. 근데 얘는 단수가 왔다라는 거는 얘가 단수라는 거죠. that이. 그리고 that은 food를 꾸며주는 게 아니라 that은 component를 꾸며주겠죠. 그럼 low fat 다이어트는요, 어떠한 요소를 제거하는 거야, 음식 속에 있는. 근데 그 요소는 맛을 가지고 다니는 요소야. 즉, 맛을 나게 하는 요소. 그리고 뭐야? 강화시키는 요소야. 뭘 강화시켜? 음식 경험을 강화시킨대. 즉, 음식의 경험을 좋게 만드는 이라고 보셔야겠죠. 즉, 아니, 맛있으니까 음식 한 음식을 먹는 경험이 좋아질 거 아니야. 먹는 경험이. 뭐 동안에? 씹는 동안에. 그치? 씹을 때 맛있는 맛이 난다라는 거야. 근데 그러한 요소를 없앤다라고 하는 거야, low fat은. 그러니까 그러한 요소들을 없앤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termed라고 하는 거는 피피입니다. term은 용어 짓다라는 뜻이 있고요. 그럼 얘는 용어 지어진이라는 거예요. 뭐라고? mouth, mouth feel이라고. 그럼 얘는 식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입에서 나오는 느낌이니까 식감. 그럼 얘는 이제 목적 보어겠고 당연히. 그지? 그리고 어, by 누구에 의해서? 음식 과학자들에 의해서 식감이라고 용어 붙여진 그러한 씹을 때 이 먹는 그러한 경험, 즉 요 놈은 분사 구문으로 왔지만 의미상으로는 요 놈을 꾸며주는 거겠죠. 먹는 경험, 식감. 이것을 향상시켜주는 그러한 요소들을 다 제거한다라는 거예요. 됐어? 그러니까 뭐야? 저지방 다이어트를 하면은 맛대가리 없는 거 먹는다는 거예요. 그지? 왜? 맛을 내주고 식감을 강화시켜주는 놈들을 다 제거하는 거니까. 그 다음, since, 주어가 동사기 때문에. 그럼 지방이라고 하는 거는 뱃속에 남는데요. longer, 더 오래 남는데요. than, 뭐보다? 다른 음식 요소들보다 더 오래 남기 때문에요.
뭐 다른 음식 요소라고 하면은 지방을 제외한 뭐 탄수화물이라던가 뭐 단백질이라던가 뭐 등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죠. 염분이라던가 이런 것들. 그런 것들보다 훨씬 더 오래 남기 때문에 지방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간, 어떤 시간? between 사이의 시간인데요. feeling full이니까 포만감을 느끼는 시간, 그리고 feeling hungry야. 배고픔을 느끼는 시간 다시. 그러면은 배불러졌다가 다시 배고파지는 그 사이의 시간이 누구에게? 이 low-fat dieter들에게, 즉 저지방으로 다이어트하는 사람들에게는 배불러졌다가 다시 배고파지는 그러한 시간이, 자, 얘가 주어예요. The time. 그 시간이 is 어떻다는 거야? shorter, 더 짧다라는 거겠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충분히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왜? 봐봐. 자, 지방은 자, 지방은 배에 오래 있음. 오래 있다라는 소리는 오랫동안 배부름. 이 얘기죠? 지방은 다른 요소들보다 위장에 훨씬 더 오래 남아있는단 말이야. 그렇다는 소리는 오랫동안 배부르다는 소리거든? 그지? 근데 잘 봐봐. 저지방 식단, 아니, 다이어터들은, 저지방 다이어터. 저지방 다이어트는 그러면은 어떻게 된다는 거야, 결과적으로? 금방 배고파짐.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논리구조 따라오죠? 그지? 어. 지방이 배에 오래 있는데 그러면은 그렇다는 소리는 지방 먹으면 오랫동안 배불러. 어, 근데 뭐야? 지방을 잘 안 먹어. 그럼 어떻게 돼? 아, 그럼 금방 배고파진다라는 거지. 그게 뭐야? 배불러졌다가 다시 배고파지는 거에 대한 시간은 더 짧아진다라는 거지. 그게 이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이, 이 얘기가 금방 배고파짐이라는 소리가 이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지? 다음, 사람들입니다. 그럼 이러한 다이어트에 있는 사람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배고픈 경향이 있다. Most of the time이니까 항상 매번. 매번 배고프대, 얘들은 매번. 그리고 이러한 다이어트는 무슨 다이어트예요? 저지방 다이어트죠?
저지방 식단. 그다음에 high protein. 그러면 이거는 단백질이 고단백질. 그다음에 low carb. 이거는 저탄수화물. 그러한 다이어트들은, 식단들은 어떠냐면은 훨씬 더 desirable하고 filling. filling이라고 하는 거는 배를 채워주는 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포만감 있는 이란 뜻도 돼요. 배를 채워주는 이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그럼 고단백질이나 저탄수화물 식단들은 조금은 더 괜찮대요. But 그러나 괜찮기는 하지만 뭐 하는 경향이 있다? To be in 경향이 있어. 뭐인 경향이 있냐면 high, 높은 경향이 있어. 어디에서 높냐면은 지방이 조금 높은 경향이 있대. 그러니까 고탄수화물, 그 다음에 저칼 저탄수화물, 아니 고단백질, 저탄수화물 식단들은 괜찮거든? 근데 뭐야? 지방이 높을 확률이 좀 있다라는 거야, 대부분은. 그지? 뭐뭐 하지 않는다면? 전체 음식이 are abandoned면 무슨 뜻이야? be 피피. abandon은 포기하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은 전체 음식이 포기되어지는 거야. 뭐를 위해서? Protein powder라든지 protein shake라든지 protein bar에 의해서. 바를 위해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어떤 음식을 먹는데 단백질이 높은 음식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나는 그 운동을 그렇게 막 뭐 막 protein 생각하고 단백질 생각하면서 음식을 먹는 사람이 아니어서 잘은 모르지만 뭐 예를 들면은 고단백질의 음식이 있다고 쳐봐. 예를 들면 나 잘 몰라. 근데 고단백질의 음식이 예를 들면은 계란이라고 쳐봐. 계란 삶은 거. 그럼 계란 삶은 거는 보통 거기에는 지방이 많다라는 거야. 지방도 많아. 단, 단백질도 많지만 지방도 많다라는 거야, 계란은. 그러면은 계란이 전체 음식이 되는 거야. 그 전체 음식이 포기가 돼. 뭐를 위해서? 단백질 파우더를 위해서. 그 얘기는 뭐냐면은 계란 안 먹고 단백질 파우더 먹는다는 거야. 이해돼? 계란 안 먹고 단백질 파우더만 먹으면 어떻게 돼? 지방은 좀 낮아지고 지방은 거의 안 먹는 거지. 단백질만 섭취를 하잖아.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면야. unless는 if not이니까. 그런 게 아니라면, 그지? 그러니까 이런 것만 처먹는 게 아니라면은 일반적으로 고단백질 식단은 지방이 많다라는 거야. 됐어요? 그래서 식단들이인데 어떤 다이어트냐면은 water와 fiber, 이건 이제 식이섬유 같은 것들이죠. 그러니까 수분과 식이섬유가 굉장히 높은 그러한 다이어트들은요, 포만감을 주고요, 칼로리도 낮대요. 그러나 그러나 부족. 뭐의 부족? 다양성의 부족이 Can be monotonous라고 하면요. 얘는 단조로운이라는 뜻이에요. 단순한, 단조로운. 그러면은 꽤나 빠르게 단조로워진다. 즉, 수분이나 식이섬유가 많은 그러한 식단들은 배도 많이 차고요. 칼로리도 낮아요. 그럼 좋지. 근데, 근데 뭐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런 음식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다양성이 부족이 되고 그러다 보면 굉장히 질린다라는 뜻이겠죠, 이거는. 그지? 자, 이러한 다이, 다이어트들 모두 다, 이러한 식단, 이러한 다이어트들 모두가요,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그러한 음식들은 다 제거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야. 즉 뭐야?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 뭐 있어? 피자, 햄버거, 또 뭐 좋아해? 파스타, 그치? 그런 것들 다 없는 경, 없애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야. 이러한 식단들은. 자, 이것은 가능하대. 이것이 뭔데? 가주어고요. To tell이 진주어겠죠. 그럼 말하는 것은 가능합니다. 누구에게 뭘 말해? 우리 자신에게. 재귀대명사 한 번씩 체크하죠. 우리 자신들에게 that 이하의 사실을 말하는 것은 가능은 하대. 뭔데? 우리가 forgo. forgo의 뜻은 보통 어, 뭐 예를 들면 give up, 포기하다 이런 뜻, 보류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러한 유혹들을 포기하는 거야. 보류하는 거야. until 언제까지? 우리가 reach, 당도할 때까지. 어디에? reach는 타동사기 때문에 목적어 바로 받습니다. reach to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의 타겟 몸무게에, 목표 몸무게에 당도할 때까지 이러한 유혹들, 이러한 유혹들이 뭐야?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들이죠. 이거를 보류할 수 있다라고 우리 자신에게 말하는 거는 가능은 해. 가능은 하지만, 가능은 하지만 이것은 더 어려워. 근데 뭐 하는 것이? To be true. 진실이 되는 것이 더 어렵다는 거야. 진실성 있게 되는 게 어려운 거야. 어디에? 한 식단에. 만약에 이것이 의미한다면, 뭘 의미한다면? 자, mean의 목적어로 ing가 오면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 mean의 to부정사가 오면 뭐뭐 하는 것을 의도하다라는 뜻이죠. 그럼 영원히 abstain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얘도 역시나 그냥 약간 포기하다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요. 그것으로부터 뭔가 멀어지는 거야. 뭐로부터 멀어지냐면은 그것은 뭔데? 그것은 줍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즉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것으로부터 우리가 좀 물러나, 영원히 물러나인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면, 그렇다면은 어떻다는 거야? 이 다이어트에게 진심이 되는 거는 훨씬 더 어렵다는 거지. 훨씬 더 어렵다. 즉 얘도 가주어.
얘가 진주어죠. 그러면은 그 다이어트에 진심이 되는 것은 더 어렵다라는 뜻으로 봐야겠죠. 즉, 얘가 지금 하고자 하는 얘기는 뭐냐면은 사실상 처음에 얘기해줬어요. 다이어트 성공하기 어려워. 왜 어려운지 이유가 많거든? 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거야. 뭔데? 저지방 다이어트는 이런 게 있는데 아, 참 이래. 금방 배고파져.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맨날 배고파. High protein이나 low carb은 지방이 좀 높을 확률이 있어. 거의 대부분 그렇단 말이야. 그럼 뭐야? 이게 수분이나 식이섬유가 많은 그러한 것들은 어떻다는 거야? 금방 질려. 그지? 그러니까 이러한 모든 것들은 다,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은 못 먹어. 그러니까 우리가 타겟 목표 갈 때까지 이거 잠깐 보류하는 거, 그거는 가능은 해. 근데 어떻다는 거야? 우리가 이거를 영원히 못 먹는다라고 생각하면은 아, 이거는 쉽지 않다. 어렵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다는 거야? 다이어트는 성공하기가 어려워요. 이런 뜻으로 가야겠네요. 그죠? 다이어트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다이어트를 성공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면은 안 먹는 게 아니라 먹을, 먹고 싶은 건 먹어도 돼. 다만 적게 먹는 게 좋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피자를 시켰어. 그럼 여러분들 피자 몇 조각 먹어요, 보통? 두 조각밖에 못 먹어? <gasps> 진짜? 두 조각 이상 먹는다. 아, 세 조각 먹는다. 어, 좋습니다. 좋아요. <laughs> 어, 근데 나머지는 그러면 두 조각밖에 못 먹어, 최대? 아, 진짜? 너희들이 마른 이유가 있었네. 다 마른 이유가 있었어요. 좀 더 먹으세요. 한 세 조각 먹으세요. 알겠죠? 안 들어가? 그래? 세 조각씩 먹어야 튼튼해지지, 이놈들아.
그걸 먹고 디저트 벨 남겨놓.
아, 디저트배를 남겨놓는다? 아, 어, 또 새로운 이론이네요. 아, 그치. 피자는 두 개 먹지만, 아, 피자와 같이 시킨 치킨과 또 먹어야 되면은 또 치킨도 필요하고, 그지? 어. 아, 그런 생각은 또 못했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팍팍 드세요. 고등학교 때는 체력이 국력입니다. 알겠죠? 많이 드시고 좀 살 좀 좀 이렇게 뱃살 좀, 좀 만들어 놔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어? 그걸로 그걸 원동력으로 해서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살을 언제 빼? 대학교 정해지고 빼세요. 알겠죠? 충분해요. 적게 드시면 됩니다. 알겠죠? 먹고 싶은 거 먹되 적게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운동하고 어, 여러분들 운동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